영화 소개하는 아저씨 김경식, 영화 대 영화 김경식, 영화 사기꾼 김경식. <laughs> 연관 검색어를 보면은 사기꾼이 제일 많이 나와요, 제가. <laughs> 근데 그냥 사기꾼이 아니라 영화 사기꾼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아, 삼십 년째 오랫동안 여러분들 곁에서 아, 웃음을 주고 있는 개그맨 김경식입니다. 어, 이, 이 개그맨이 되고 싶었던 이유가, 저 때는 뭐 개그맨의 파워는 아마 그, 그 개그 코미디의 콘텐츠가 제일 화려했었어요. 최양락 씨나 뭐 저기 그 뭐 임하룡 씨, 심형래 씨, 띠리리리리리 뭐 이거부터 시작해서 어린아이부터 할아버지까지 다 알았어요. 그래서 저는 하, 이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는 이 코미디언 개그맨이 최고구나 라고 생각해서 저는 개그맨이 돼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었던 거죠. 그 신인 시절이 좀 짧았죠. 한 일 년, 일 년 남짓, 일, 이 년 남짓 하고 바로 그냥 틴틴파이브로 어, 떴죠. 네. 운이 좋았다 그러면 너무 저기 성의 없는 대답 같지만 타이밍하고 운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, 저는. 네. 제가 시작할 때는 희한하게 또 그 에스비에스라는 또 이 신생 방송국이 생겨나, 제가 공채 일기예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좀 기회가 좀 더 많아져서 뭐 틴틴파이브라는 또 이 다섯 명이서 이제 아카펠라도 하고 노래도 하고 뭐 저기 그 뭐 마임도 하고 뭐 춤도 추고 로보캅도 하고 막 그래서 좀 갑자기 또 인기를 얻게 돼가지고 뭐 여태까지 지금 이, 지금까지 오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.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죠. 그 출발 비디오 여행의 영화 대 영화 같은 코너 같은 경우는 이십 년을 했어요. 올해가 이십 년째예요. 이천이 년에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. 아니 이십 년이나 했어? 아니 그랬었을 거야. 아니 김경식 저기 그, 그 영화 소개하는 건 아닌데 그게 이십 년이나 됐어? 옛날에는 틴틴파이브의 김경식, 딱따구리 김경식, 까불이 김경식, 여러 가지 한다 김경식 뭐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단 하나잖아요. 영화 소개하는 아저씨 김경식, 영화 대 영화 김경식, 영화 사기꾼 김경식. <laughs> 연관 검색어를 보면은 사기꾼이 제일 많이 나와요, 제가. <laughs> 근데 그냥 사기꾼이 아니라 영화 사기꾼. 음. 축약해서 설명하는 건 제가 제일 대한민국에서 잘한다고 제 입으로도 말할 수가 있죠.
어, 원래 그 장기 기증에 대해서는 생각이 있었고요. 행동에 딱 옮기지는 못했어요. 근데 어, 제가 라디오 프로그램 하나 진행하는 게 있거든요. 티비엔 교통방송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서 어, 장기기증원 원장님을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. 그 인터뷰를 하는데 오, 이게 제가 마음이 이제 어, 이제 어, 잘 됐다. 이거 원장님 만난 김에 어, 또 방송 내용에서도 아, 원장님 저도 저기 생각이 있는데 제가 저도 어, 신청하고 싶습니다. 했더니 아, 그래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이렇게 하게 됐는데 연결을 돼가지고 어, 제가 지금 바로 이제 행동에 옮기게 된 거죠. 눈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분위기가 무겁다예요. 그래서 저는 제 역량이 되는 한 라이트하면서도 그 속, 깊은 속뜻을 잘 전달할 수 있는, 그리고 어, 이게 여러분들한테 좀 어렵게만 다가가지 않고 어, 쉽게 쉽게 그냥 아, 아, 오, 그리고 또 아이디어 넘치는 이런 이제 컨텐츠, 그리고 또 홍보 활동을 하고 싶어요. 예를 들면은 음, 동화에 보면은 이제 동물들을 갖다가 이제 의인화하잖아요. 토끼야 안녕. 오, 다람쥐구나. 오, 너 왜 그래? 나 아파. 뭐 이래가지고, 어? 아니면 좀 코미디화 해가지고, 어, 별주부전 같은 거 해가지고, 아, 토끼 간에 갖다가 어디 갖다 놓으라 그래? 아니 그냥 준대요. 아, 정말이야? 아, 숨겨놓는 게 아니고 너 원래 숨겨놓잖아. 아니에요. 이제 숨겨놓지 않아요. 에이, 필요하시잖아요. 에이, 잠깐 쓰면 돼요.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재밌게 만들 수도 있고, 내 스스로가 여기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는 게 결론이더라고요. 제 스스로가 먼저 음, 시작이 돼야 되는 거고, 따뜻해야 되고 진정성 있게 해야지 이 마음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느꼈어요. 제가 홍보대사가 아니라 여기에 관심을 이미 가지면 우리 모두가 홍보대사라는 거예요. 진심으로 신청을 하시는 순간 홍보대사가 되시는 거거든요. 어, 김경식이 오수진 아나운서만 홍보대사가 아니라 쓰는 순간 또 관심을 갖는 순간 같이 활동하셔야 되거든요. 예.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아까 말했듯, 말했듯이 꾸준하게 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주셔야 되죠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음. 한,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은 우리가 남이가, 아, 요 단어로 말할 수도 있고, 한 단어로 한다면은 아, 한 몸. 나눈다라는 행동 자체에서 기뻐했으면 좋겠고 감사했으면 좋겠어요.
누군가의 끝이 아니라 누군가의 시작입니다.